진상규명과 학살 원인 전두환을 응징하기 위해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한 대구 경북 민주화운동 동지들은 공간과 시간을 넘어 오일팔 민주화운동 팔 차 보상 신청이 이루어지게 됨을 진심으로 환영한다. 이는 단순한 보상의 문제가 아니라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전국화를 의미하는 것이며 나아가 진정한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해 함께 투쟁하고 마지막까지 연대해야 하는 역사적 책무를 부여받았다고 할 것이다. 오늘 신청자들은 광주 학살자들에 대한 역사적 단죄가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우리 역사에서 그로 인한 상처가 빨리 아물어야만 승리하는 오월의 정신을 계승할 수 있다고 믿고 있다. 우리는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이 후세들에게 단순히 박제화된 채로 전해지는 역사가 아닌 현실 대중들의 가슴에 살아서 민주주의를 향한 실천과 행동으로 이어지기를 바람하지 않는다. 이를 위해 대구 경북에서도 굳건한 실천으로 함께 나갈 것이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